무슨 덱 하냐고요? 슈퍼 가르바돈 리네사 불륜 덱입니다. 뭐 그런 덱이 다 있냐고요? 여기 있습니다. 제가 만들었어요.
로데론의 왕자가 널 맞이하노라.
오케이, 파멸의 예언자 좋아. 이걸로 전설 가면 인정?
로데론의 왕자가 널 맞이하노라.
그냥 인정받고 싶어서 이걸로 전설을 가는 건 너무 큰 모험이 아닐까?
감탄이 절로 나오는군.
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바다 깊숙한 곳에 쳐넣어야겠군.
여기에 가도탈 발리면 질 수가 없어. 동전에 소집
슈퍼랜덤 중수 아저씨의 형용사로 진정한 하스스톤식 실력 100이라는 뜻이다.
인정. 왕축을 가져오는 거죠. 여기서 드로우를 볼 수도 있었는데 가져오는 왕축을 선택을 했습니다. 전투대장? 전투대장 내고 얘 잡으면 왕축 갖고 와서 또 쓰죠. 왕축 갖고 와서 또 씁니다. 개꿀. 지축까지 바르고
어찌.
교환 당하면 드로우 또 보고요. 필드는 뺏기겠네. 이걸 여기다 쓰는 거 좀 아까워요.
바다 깊숙한 곳에 쳐넣어야겠군.
참회 아니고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바다 깊숙한 곳에 쳐넣어야겠군. 가도탈을 쓴다면 주문 파괴자. 근데 가도탈이 있으면 여기서 쓸 수밖에 없죠? 아, 가도탈 아니었어? TC가? 누가 봐도 TC가? 폭식초? 가운데 예예. 나쁘지 않아. 주문 파괴자로 이 친구를 침묵.
네 마법은 감탄이 절로 나오는군.
왕축이나 가도탈이 안 나오긴 했는데 멀록deck이니까 필드 싸움 맞춰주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0, 멀 0을 안 했다는 건 4코로 할 게 있다는 거죠. 온순한 메가사우루스가 있나요? 아, 은총. 오케이. 뭘 잡을 건가요? 무용의 무략. 좋았다. 폭식초에 무용 무략. 가도탈 나왔고요. 구원. 오케이.
빛이 희미해져 우리 싸운다.
다 버텼죠? 되게 신서가 없어요. 폭식초는 잡아야죠. 폭식초 안 잡을 수 없죠. 자, 폭식초에만 단거 만들어가면 돼요. 아! 아! 아. 오케이. 두 발, 두 발. 고전님 고맙습니다. 내 모습은, 아. 쿵, 뛰어, 뛰어. 폭식초 안 잡을 수 없죠. 안 잡으면 끝납니다. 그녀는 어딜 갈까? 어떤 나일 순 없을까? 드로우 먼저 보고요. 아, 드로우가 아니네. 퀘스트 깼죠? 가르바돈. 여기서 얘를 잡을까 얘를 잡을까거든? 테러작스냐 전투장이냐. 이건 전투장 잡아줘야죠. 아니, 어차피 살아나는 거라서 얘가 2, 3이고 얘가 1, 1이니까 여기다 바르는 게 낫죠. 공격력이 1이라도 높으니까. 어머, 리로이 쓰시는구나. 이거 가르바돈 앞에 무너지실 텐데. 가자! <laughs> 가자! 연승이야? 기훈이 이후로 연승하고 있죠? 고맙다, 기훈아. 이 덱은 약하지 않았어. 그래. 욕심 부려서 다 넣으려 그러지 말고 빅사제나 버틴 덱 같은 보내주고 그 다음에 이런 거 잡자.